이상해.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남현희 씨를 이용한 본격적인 사기 행각이 시작됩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실까요?
저는 태어나자마자 경험이 있었고, 태어나자마자 다이아몬드 수저였고, 또 태어나자마자 남들과 좀 다른 삶을 살았어요. 펜싱 국가대표 선수 중에 제일 유명한 선수 누구 아세요? 남현희. 저는 그 남현희라는 사람으로 마케팅을 했습니다.
야, 저렇게 사람들 앞에서 저렇게 뻔뻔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참 대단하다.
제가 개인 번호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1대1로 컨설팅 해드릴 겁니다. 아, 이런 아날로그 오랜만이네. <laughs> 저한테 질문을 명확하게 던지세요. 그래야 명확한 답변할 수 있어요.
말을 잘해.
여기서는 또 돈을 벌지. 얘는 들어왔으니까. <laughs> 난 좀 사기꾼 같은데? <laughs> 이상하다.
나 좀 사기꾼 같은데 <laughs> 스스로가.
사기꾼인데. 뛰어난 말재주로 이 수강하는 사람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아이고야.
네.
전청조 저 강의 내용을 들은 분들 이야기는 정말 전문가 같은 느낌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이제 세미나 강연을 들은 분들한테 아까 보셨지만 제 번호 다 공개할 테니까 연락 주시면 1대1로 쪽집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강연에서. 그럼 그 사람들한테 쭉 이런저런 현혹스러운 이야기를 한 다음에 아주 좋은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당신한테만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전화를 걸어왔던 사람들 중에 20명의 수강생으로부터 거액의 투자금을 가로채게 됩니다. 결국 그렇게 가로챈 액수가 얼마냐? 무려 30억 여원이었다고 합니다.
와.
이거 어떻게 되지?
아니, 근데 저는 저렇게 뻔뻔하게 강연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신기해요.
돈이 많이.
맞아. 증명이 돼야 되잖아요. 뭐를 하는 사람.
그러니까 다른 강연 관련자의 말에 따르면 자기가 미국 유명한 반도체 회사 대주주다.
아.
특히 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와 곧 결혼할 사람이다라고 속여서 실제로 셋이 같이 밥을 먹기도 했답니다.
야.
말이 안 되는데.
근데 본인 스스로 자백을 하긴 했네.
했네요. 이게 진실과 뭐를 섞나 봐요.
네.
그렇죠. 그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왔다 갔다 갈등을 느끼는 순간이 자기 눈에 포착이 되면 그 단어를 직접적인 표현을 스스로 합니다.
맞아.
그러면 그걸 통해서 피해자들은 아, 그렇게 내가 생각하는 부분이 저 사람이 이미 알고 있구나라고 신뢰를 오히려 갖게 되는 변화를 일으키게 되죠.
안심을 하겠네요.
제가 저기 듣고 있는데 만약에 저 사기꾼인가 하고 있는데 저렇게 입으로 나 사기꾼 아니 이래버리면 아, 사기꾼이 설마 저렇게 자기 입으로
<laughs>
그렇죠.
얘기하겠어? 하고 믿음이 갑자기 생기는 거죠.
맞아요. 예.
그리고 실제로 사기를 정말 직업적으로 계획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치밀하게 준비를 합니다. 사기범들이 많이 사용하는 후광 효과거든요. 자기가 대단히 부자다, 돈이 많다라는 걸 보여줘서 이 환경 조성이란 걸 먼저 딱 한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청조가 어떻게 했느냐. 자기 통장을 보여줘요. 그 스마트폰 화면으로 이렇게 그 앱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해서 보여주는데 잔액이, 현금 잔액이 무려 51조 원이었습니다.
<gasps> 그거 어떻게 했어요?
와, 그것도 어떻게 합성?
조작이에요?
와.
다 위조한 거지.
예.
그래서 이 전청조는요, 남현희 씨한테 4억 원 상당의 고급 승용차, 그다음에 귀금속, 명품 48점, 총 6억 원 정도의 선물까지 주었고요. 빚 1억 4천만 원까지 대신 갚아줬다고 합니다. 사기 수법 중에 이런
야, 이게 참 진짜.
예.
과도한 친절, 물량 공세 이런 수법이 있어요.
음.
특히 이혼한 지 얼마 안 되어가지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공허하고 우울하고 이런 상황에 빠져 있는 남현희 씨한테 이 경계의 벽을 허물기 위해서는 훨씬 더 많은 보상으로 속여서 범행을 저지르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현희 씨가 전청조와 이제 결별을 이제 결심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결혼 발표와 동시에 전청조가 전과 10범의 사기꾼이라는 것은 물론 승마 출신이 아니었으며 미국이 아닌 강화도 출신이라는 등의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예.
그것도 전청조의 지인들에게서부터 나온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화제가 되고 공개가 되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의 얘기들이 이제 막 나오는 거죠.
맞아요.
예.
제일 바보 같은 짓이었던 것 같아요. 속일 거면 끝까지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데 저걸 왜 찍어가지고.
그러니까 왜 나와가지고.
그 전면에 나오지 말아야지.
어, 얼굴을 공개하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그 뒤쪽에 좀, 예, 좀 숨어 있어야 되는데, 야, 그거는 대단한 자신감인 것 같은데.
네. 네.
그러니까 두 가지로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지금 말씀하신 과도한 자신감이죠. 스스로 그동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속여오면서 걸린 적도 몇 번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다 속아 넘어갔고 그 세상을 우습게 아는 거죠. 이렇게 대차게 치고 나가면 아마도 여기에 대해서 크게 문제 제기할 사람 없을 거다. 그리고 소수의 자기를 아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러면 이러한 기사 보고 쟤 사실은 재벌 3세 아닌데? 내가 아는 누군데? 하더라도 그런 개인이 무슨 힘이 있겠느냐?
어.
그러면 그러한 이름 모를 누군가의 말을 믿어주겠느냐? 유명 언론사에 남현희 씨와 함께 자신을 공개한 나를 믿겠느냐?
그리고 그렇게 공개가 되고 딱 박제가 되는 순간 나는 그 사람이 되는 거야 라는 그런 어떤 내적인 욕구, 망상적인 그 희망 이런 것들이 저런 공개화로 나아가게 된 동력일 수도 있고요.
아.
이 두 가지가 합쳤을 수도 있다. 뭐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이게 약간 이거 한몫 크게 챙겨서 뭐 뜨자 뭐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야. 아니면
요거만 잘 넘기면.
있겠네.
늘 범죄자들이 막 좀 잘못 생각하는 그런 거였을 수도 있고.